당신이 혼자인 건 당신이 문제여서가 아닙니다. 그런데 왜 자꾸만 스스로를 벌주는 마음으로 늦었다는 말을 반복하고 있나요? 누가 말했나요? 늦은 결혼은 실패라고. 누가 단정했나요? 독신은 미완성이라고. 세상이 만든 이 잔인한 시계 앞에서 당신은 지금 낭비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영상은 바로 당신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루이스는 결혼하지 않고도 세상의 어떤 부부보다 풍성한 인생을 살아냈고 58세라는 나이에 처음이자 마지막 사랑을 만나 단 3년 만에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냈습니다. 하지만 그 짧은 시간 동안 그는 단 한 번도 늦었다는 말을 입에 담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그 시간의 늦음은 하나님의 타이밍 안에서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늦었다고 여기고 왜 스스로를 정죄하고 있나요? 당신의 그 고백, 이제는 틀렸다는 그 말은 사실 당신의 신앙을 위협하는 자책일 수 있습니다. 지금 댓글로 당신이 지금까지 들어왔던 늦었다는 말 중 가장 마음에 상처로 남았던 문장을 하나 적어주세요. 그 거짓말부터 끊어내야 이 영상이 시작됩니다. 당신은 늦은 것이 아닙니다. 정확히 말하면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것입니다. 창세기에서는 아담이 하와를 만나기 전에 먼저 하나님과 동행하는 존재였다는 걸 기억하시나요? 당신의 외로움은 비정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아담에게 돕는 배필이 없음을 아시고 그 후에 하와를 준비하셨습니다. 인간이 먼저 관계를 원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결핍을 보셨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그러니 당신이 지금 관계를 갈망하고 있다면 그 자체가 죄가 아닙니다. 문제는 하나님 없이 그 갈망을 채우려는 시도입니다. 나이를 핑계로 신앙의 기준을 낮추고 있는 사람들 많습니다. 나도 이제는 안 되겠지, 이제는 누구라도 상관없지, 그런 생각은 루이스가 가장 경계했던 것 중 하나입니다. 그는 젊은 시절부터 수많은 철학적 고민 속에서도 결혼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누구보다 사랑을 동경했고 관계를 그리워했지만 하나님 없이 그 공허함을 채울 수 없다는 것을 너무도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혹시 당신도 요즘 혼자 밥을 먹고 혼자 잠드는 게 이상하지 않다고 스스로를 타이르면서도 그 외로움 속에서 하나님보다는 사람의 목소리에 더 귀를 기울이고 있지 않나요? 괜찮다고 혼자인 것도 하나님의 뜻일 수 있다고 애써 말하면서도 실제로는 그 외로움 때문에 말씀보다 감정에 반응하는 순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지 않나요? 이 영상이 꼭 필요한 이유는 여기 있습니다. 당신이 독신으로 있는 시간이 아무 의미 없이 흘러가는 게 아니라는 걸 다시 회복시켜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은 단순히 짝을 아직 보내지 않으신 게 아니라 당신이 혼자 있는 지금 이 시간에 반드시 이루어야 할 당신만의 사명을 감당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에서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이루는 것이 양식이라고 했습니다. 관계는 양식이 아니라 선물입니다. 그렇기에 배고프다고 아무거나 입에 넣지 않듯 외롭다고 누구든 곁에 두어선 안 됩니다. 루이스가 58세에 결혼을 선택한 것은 젊었을 때 기회가 없어서가 아니라 젊었을 때에는 아직 그 사명을 감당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고통 속에서도 책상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했고 질문했고 기다렸습니다. 그 기다림이 그를 루이스로 만든 것입니다. 그러니 당신이 지금 혼자라는 사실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그리고 이 시작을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당신의 결혼은 시간이 아니라 믿음에 의해 결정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시계를 보지 않으십니다. 믿음을 보십니다. 당신은 지금 혼자인 상태에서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다른 사람들의 결혼 소식인가요? 아니면 나이 들어도 여전히 홀로 지내는 지인의 얼굴인가요? 만약 후자라면 당신은 이미 잘못된 기준으로 스스로를 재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루이스는 진리를 판단할 때 주변의 소문보다 내면의 울림을 더 신뢰했습니다. 지금 당신 안에 어떤 목소리가 울리고 있나요? 아무도 나를 선택하지 않았다. 나는 누군가의 조건에 맞지 않는다. 이미 내 인생은 가지 않은 길이 되었다. 이런 생각은 진리가 아니라 절망의 언어입니다. 디모데후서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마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당신의 독신 기간은 점점 두려움으로 채워지고 있지 않나요? 당신이 하나님 앞에 혼자 있는 시간을 무기로 삼으려면 먼저 자기 연민에서 빠져나와야 합니다. 루이스는 고백합니다. 자신이 오랜 시간 독신으로 살아가며 배운 가장 중요한 지혜는 자신의 삶을 불완전하다고 판단하지 않는 법이었다고요. 그는 인간의 완전함은 상태가 아니라 방향이라고 말합니다. 당신이 지금 외로움에 주저앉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면 당신은 이미 완전한 상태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결혼은 상태를 바꾸는 사건이 아니라 방향을 나누는 사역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결혼을 통해 자기 삶의 결핍을 채우려 합니다. 당신도 혹시 그런 욕망에 끌려가고 있다면 지금 그 발걸음을 멈춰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기도는 현실적인 조건으로 좁아집니다. 키, 경제력, 성품, 신앙 등으로 점수를 매기며 계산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당신은 기도 안에서조차 하나님의 뜻을 묻기보다 당신의 불안에 하나님이 도장을 찍어주길 바라고 있는 건 아닐까요? 기도에서 확인되어야 하는 것은 상대방의 조건이 아니라 나 자신의 태도입니다. 루이스는 하나님 앞에서 인간이 진실해지는 가장 결정적인 순간은 왜 지금까지 혼자인가? 를 묻는 것이 아니라 혼자인 나로 무엇을 하라고 하시는가? 를 묻는 데서 시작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질문이 시작될 때 비로소 결혼은 구원이 아닌 소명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당신은 결혼을 소명으로 부르고 있나요? 아니면 구원의 기회로 붙잡고 있나요? 하나님은 절대 당신의 외로움을 간과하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그 외로움이 당신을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게 한다면 그것은 형벌이 아니라 훈련입니다. 그리고 그 훈련의 끝에 주어지는 짝은 단순한 동반자가 아니라 사명을 함께 짊어질 파트너일 것입니다. 그래서 루이스는 기도했습니다. 나에게 필요한 사람을 주십시오. 내가 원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 기도의 핵심은 포기가 아니라 분별입니다. 당신이 지금 이 시간을 통해 분별력을 갖추지 않으면 나중에 누군가와 함께할 때에도 끊임없이 조건을 따지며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혼자라는 사실을 자꾸만 지금 이 순간에 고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시간을 통째로 보시는 분입니다. 이 시점은 당신 인생의 한 장면일 뿐입니다. 그 한 장면을 전체로 확대해서 절망하지 마세요. 루이스가 늦은 나이에 사랑을 만난 것이 기적이 아니라 늦게 만날 수 있도록 자신을 준비시킨 시간이 기적이었던 것입니다. 당신에게도 지금 그 시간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당신이 이 시간을 기회로 볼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첫걸음을 시작할 수 있는 선택이 바로 당신의 생각을 바꾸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이 고요함, 누구도 건드리지 않는 이 침묵의 시간은 사실 훈련입니다. 하나님은 큰 소리를 통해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사무엘상에서는 하나님이 세미한 소리로 사무엘을 부르셨다고 나옵니다. 사람들은 그 소리를 지나쳤고 사무엘은 들었습니다. 당신은 지금 그 세미한 소리를 들을 준비가 되어 있나요? 만약 당신의 하루가 아무런 외부의 간섭 없이 혼자 흐르고 있다면 그것은 축복입니다. 하나님이 당신만을 집중해서 다루고 계신다는 뜻입니다. 결혼 이후에는 결코 경험할 수 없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이 시간을 인생의 공백으로 간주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순간 훈련의 문은 닫히고 맙니다. 루이스는 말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영혼을 만들기 위해 절망과 고독을 사용하신다고요. 고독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존재를, 말씀을, 그리고 자신의 내면을 직면하게 됩니다. 지금 당신의 고독은 단지 외로움의 결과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연단의 도구입니다. 당신이 사랑을 갈망하는 것보다 더 깊은 수준에서 하나님은 당신의 영혼이 어떤 상태인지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연단 없이 주어지는 결혼은 단지 욕망의 해방일 뿐 소명의 완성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이 시간 불편해도 피하지 마세요. 혼자라는 감정이 아니라 혼자 있어야만 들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해 보십시오. 당신의 하루는 어떻게 채워지고 있나요? 스마트폰으로 사람들의 삶을 구경하다 잠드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다면 지금 이 훈련의 시간이 무의미하게 낭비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홀로 두셨지만 방치하신 것이 아닙니다. 독신의 시간은 보호된 광야입니다. 루이스는 인생의 가장 치열한 전투는 많은 사람들 앞이 아니라 아무도 보지 않는 방 안에서 벌어진다고 했습니다.
당신이 그 방 안에서 스스로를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다음 장면이 결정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훈련이 단지 인내와 절제의 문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하나님은 이 시간을 통해 당신의 사고방식을 새롭게 하길 원하십니다. 로마서에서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고 하셨습니다. 외적인 변화가 아니라 시각이 바뀌는 것입니다. 결혼을 바라보는 시각, 사람을 선택하는 시각, 자신을 대하는 시각까지 전부 재정비해야 합니다. 당신이 이 시각을 바꾸지 않은 채 결혼한다면 상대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 쉽게 상처받고 쉽게 좌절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지금 이 고요한 시간에 당신의 관점을 다루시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이 해야 할 일은 결혼을 위한 준비가 아닙니다. 존재 자체를 훈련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일상에 경건의 루틴이 있나요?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고 감사로 하루를 마감하고 있나요? 누군가와 함께 있는 시간을 꿈꾸기 전에 혼자 있는 시간을 복되게 만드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루이스는 조이를 만나기 전 수십 년 동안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 글을 쓰고 기도하고 묵상하며 살아갔습니다. 그는 결혼을 기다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살아내는 삶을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은 그에게 선물로 관계를 허락하셨습니다. 혹시 당신도 아직도 누군가의 사랑을 통해 자신이 괜찮은 존재라는 확신을 얻고 싶어 하나요? 그렇다면 지금 이 시간의 훈련은 아직 끝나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먼저 당신이 혼자서도 사랑받고 있다는 걸 믿게 하시고 그 다음에 사람을 붙이십니다. 당신의 가치는 관계에서 증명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이미 확정되었습니다. 그러니 혼자인 지금 절대로 불완전하다고 착각하지 마세요. 당신은 준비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준비는 아무도 모르게, 그러나 분명하게 당신을 다음 단계로 이끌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결혼을 어떻게 정의하고 있었나요? 외롭지 않기 위한 수단? 늦기 전에 잡아야 할 마지막 열차? 아니면 나를 증명하기 위한 어떤 결과물? 루이스는 결혼이란 두 사람 사이의 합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은 단순히 사랑하기 때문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거룩하게 만들기 위해 맺어진다는 데 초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당신이 사랑하는 감정보다도 더 본질적인 의미가 결혼 안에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질문을 묻기 전에 많은 사람들이 이미 감정에 따라 움직입니다. 그 결과는 뻔합니다. 감정이 식으면 결혼의 본질도 함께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결혼은 사랑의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랑을 배워가는 시작입니다. 고린도전서에서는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무례히 행하지 않는다고 나옵니다. 당신이 그 말씀을 실제로 살아낸 적이 있나요? 지금 혼자인 이 시간이 그 사랑을 연습하는 기간입니다. 그리고 이 연습이 진짜로 당신의 성품을 다듬고 있다면 그 결혼은 당신이 연기하는 역할이 아니라 삶으로 증명할 수 있는 관계가 될 것입니다.
이게 바로 결혼의 목적입니다. 당신을 성숙하게 만드는 것. 그리고 상대방을 하나님 앞에 세우는 데에 당신의 삶을 사용하는 것. 루이스가 조이와의 결혼에서 보여준 태도는 놀랍습니다. 그녀가 병을 얻었을 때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고통의 순간에서 더 깊은 사랑과 신뢰가 자라났습니다. 그는 고백합니다. 고통은 하나님이 가장 크게 말씀하시는 메가폰이라고. 결혼은 고통을 피하는 계약이 아니라 고통 속에서도 함께 걷겠다는 언약입니다. 이 언약은 반드시 준비가 되어 있어야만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당신이 결혼을 기다리고 있다면 지금 준비하고 있는 언약이 무엇인지 자신에게 물어야 합니다. 조건이 아니라 신념을 준비하고 있어야 합니다. 외모가 아니라 인내를 키워야 합니다. 환경이 아니라 관계를 지켜내는 책임을 기도해야 합니다. 당신은 어떤 배우자가 되어줄 준비를 하고 있나요? 지금 당신의 삶에서 혼자 결정하고 혼자 살아내는 습관들이 얼마나 성숙해졌는지 확인해 보세요. 매일 아침을 하나님과 시작하고 있나요? 누군가에게 상처받았을 때 그 사람을 품는 기도를 해본 적이 있나요? 재정적인 문제 앞에서 충동을 누르고 인내하는 훈련을 하고 있나요? 결혼은 매일 반복되는 아주 작은 결정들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관계입니다. 이 작은 습관이 없는 상태에서 누군가를 만난다면 당신은 매일 상대방에게 의존하거나 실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시기를 허락하신 겁니다. 성경에서도 작은 일에 충성된 자에게 큰 일을 맡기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이 만약 지금 나이가 많아졌다고 느낀다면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야 합니다. 나는 결혼을 위해 살아왔는가, 아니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따라 여기까지 왔는가? 결혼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면 그 계획은 반드시 의미와 목적을 향해 갑니다. 그러니 늦은 나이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의 내면이 얼마나 준비되었는가입니다. 루이스는 말합니다. 결혼은 사랑하는 감정이 아니라 사랑하는 태도에서 시작된다고. 그리고 그 태도는 혼자인 시간 동안 훈련되어야만 진짜가 됩니다. 당신은 지금 하나님의 타이밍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은 결혼을 위한 기다림이 아니라 거룩한 동행의 사명을 위한 준비입니다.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 만큼 당신이 성숙해질 때 하나님은 당신에게 정확한 사람을 보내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결혼은 더 이상 인생의 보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을 함께 경험하는 팀워크가 될 것입니다. 지금 그 팀을 위해 준비하세요. 준비는 혼자 있을 때 가장 잘 이루어집니다. 당신은 결혼이 인생의 전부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시 결혼이 늦어지면 인생 전체가 실패한 것처럼 느껴지나요? 만약 그렇다면 지금 바로 인생의 목적을 재정비해야 할 시점입니다. 결혼은 목적이 아니라 그 목적을 함께 이루기 위한 수단입니다. 창세기에서는 사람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다 하셨지만 그 말씀은 단지 외로움을 해결하기 위한 선언이 아닙니다. 아담은 먼저 하나님과 동행하고 사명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 사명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함께할 존재가 필요했기에 여자가 창조된 것입니다.
다시 말해 결혼은 인생의 목적에서 파생되는 은혜입니다. 그러니 결혼이 먼저가 아닙니다. 당신의 삶의 방향이 먼저입니다. 루이스는 한 인간이 인생에서 가장 두려워해야 할 것은 고통이 아니라 목적 없는 삶이라고 말합니다. 당신은 지금 어디를 향해 살아가고 있습니까? 당신의 비전, 사명, 은사가 어디에 쓰이고 있나요? 결혼을 원하는 많은 이들이 사실은 삶의 공허함을 감추기 위해 사랑이라는 옷을 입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런 관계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처음엔 따뜻했지만 금세 왜곡된 기대와 회피로 인해 서로를 소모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런 불완전한 만남을 허락하시지 않습니다. 당신을 위한 결혼은 당신의 삶이 어디로 가는지를 전제로 합니다. 결혼은 이 사람이 나를 어떻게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까가 아니라 이 사람과 함께 하나님께 어떻게 순종할 수 있을까가 되어야 합니다. 당신의 기준이 바뀌면 타이밍에 대한 집착도 사라지게 됩니다. 갈라디아서에서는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당신이 하나님께 소명을 받아 신앙의 길을 걷고 있다면 결혼도 반드시 그 흐름 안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기다리고 있는가? 아니면 외로움을 달래줄 누군가를 찾고 있는가? 그 차이가 결과를 완전히 갈라놓습니다. 많은 이들이 말합니다. 이 나이에 만남이 어딨어요? 더 이상 소개도 안 들어오고 교회에도 싱글이 없어요. 맞는 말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말들은 결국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는 공간을 내 시선이 가로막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광야에서 만나를 내리시고 사막에 샘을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사람을 붙이시는 일은 하나님의 주권 영역입니다. 지금 당신에게 중요한 건 없다는 현실이 아니라 그 현실을 대하는 당신의 믿음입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히브리서에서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했습니다. 당신이 아직 만나지 못한 사람, 아직 도착하지 않은 타이밍을 바라보는 그 시선이 바로 믿음입니다. 루이스는 58세가 되어서야 결혼을 했습니다. 그것도 예기치 않게 병원에서. 그는 어떤 계획표에 따라 결혼을 이룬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긴 여정을 걷다가 어느 날 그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진정한 기쁨은 내가 계획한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주어진다고. 당신이 지금 이 시점쯤이면 결혼했어야 하는데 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그 시점이 어디에서 왔는지 물어봐야 합니다. 세상의 기준입니까? 주변의 압박입니까? 아니면 내 안의 두려움입니까? 만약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아니라면 그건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래야 진짜 하나님의 타이밍이 당신 안에 들어올 자리가 생깁니다. 결혼은 절대 늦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철저히 정확합니다. 성경에서 요셉이 총리가 되었을 때는 그가 감옥을 거친 뒤였고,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는 도망자의 삶을 끝낸 뒤였습니다.
모든 사람은 과정을 통해 목적지에 이릅니다. 당신이 지금 결혼에 이르지 않았다는 건 하나님이 아직 당신을 연단하고 계시며 동시에 더 나은 결혼을 준비하고 계신다는 증거입니다. 조급함은 하나님의 계획을 밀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신뢰는 당신을 제 시간에 도착하게 할 것입니다. 당신의 인생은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니 결혼이 당신의 삶을 완성시켜줄 것이라는 기대보다 하나님이 당신 안에 이미 시작하신 일을 완성하신다는 확신을 가지십시오. 그 확신 위에 이루어진 결혼은 어떤 시기든 영광스럽고 복된 동행이 될 것입니다. 당신은 스스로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습니까? 혹시 아직 결혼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자신이 어딘가 부족하거나 실패했다고 느끼고 있지는 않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그 생각은 하나님의 음성이 아닙니다. 그것은 세상이 속삭이는 왜곡된 정의입니다. 하나님은 결혼 여부로 당신의 가치를 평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결혼했는가 보다 당신이 지금 누구인가에 더 깊은 관심을 두십니다. 루이스는 말합니다. 인간은 육체가 아니라 영혼이며 우리는 영원한 존재다. 결혼은 이 땅의 제도일 뿐 당신의 영혼의 가치는 그것과 무관하게 이미 충분히 존귀하다는 것입니다. 이 관점을 잃어버리면 사람은 끊임없이 누군가를 통해 자신을 증명하려고 합니다. 누군가 나를 선택해야만 내가 괜찮은 사람이라고 느끼는 것, 그것이야말로 내적 공허의 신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공허함을 사람으로 채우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시편에서는 주님만이 나의 목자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주님 안에서 이미 충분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이 기억해야 할 것은 결혼을 기다리는 이 시간이 부정적인 공백이 아니라 영혼의 뿌리를 내리는 시간이라는 점입니다. 이 시기에 형성된 정체성은 나중에 어떤 관계 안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중심이 됩니다. 루이스는 사랑이란 자신을 잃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더 정확히 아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은 지금 혼자 있는 이 시기에도 하나님 안에서 나라는 존재를 분명하게 인식해야 합니다. 이 자기 인식은 관계 안에서 갈등이 생겼을 때 도망치지 않고 정직하게 마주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또한 상대방에게 기대지 않고 함께 서는 관계를 가능하게 합니다. 지금 자신에게 솔직해 보십시오. 나는 지금 누군가가 내 공허함을 채워주길 바라고 있지는 않은가? 나는 정말로 상대방을 돕고 세워줄 준비가 되어 있는가? 아니면 아직도 내가 사랑받는지 확인하려는 마음이 더 큰가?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이 바로 당신의 결혼 준비 상태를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또한 중요한 것은 사람은 시간이 흐를수록 자신의 감정을 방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랜 독신 기간이 길어질수록 마음속에서는 상처가 아닌 척 괜찮은 척하는 가면이 생겨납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그 어떤 가면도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당신이 솔직해지길 원하십니다. 시편 기자처럼 내 영혼아 왜 낙심하느냐고 스스로에게 묻고 다시 주를 바라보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당신은 지금까지의 삶에서 다치고 무너졌던 순간들을 하나님께 들고 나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치유 없는 기다림은 점점 냉소로 굳어지기 때문입니다. 루이스는 조이와의 결혼을 통해 오랜 기다림 끝에도 기쁨은 다시 시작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들의 시간은 짧았지만 그 깊이는 짧은 기간을 무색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타이밍은 시간의 길이로 평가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짧은 순간에도 영원을 담아내실 수 있는 분입니다. 당신이 지금 몇 년을 기다렸는지가 아니라 하나님이 당신 안에서 어떤 작업을 하고 계신지가 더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다 지나간 나이인데 이제는 기대도 안 한다고. 하지만 하나님은 당신이 포기한 지점에서 다시 시작하십니다. 에스겔에서 마른 뼈가 살아나는 장면처럼 희망을 잃은 곳에서도 하나님은 생명을 불어넣으십니다. 당신이 느끼는 그 늦음은 하나님 안에서는 늦음이 아닙니다. 오히려 완벽한 타이밍을 위한 준비 기간일 수 있습니다. 그 시간 동안 당신은 영적으로 더욱 민감해지고 관계의 본질을 이해하게 되며 무엇보다도 하나님 안에서 나라는 존재를 선명히 보게 됩니다. 그러니 당신이 지금 혼자라면 그것은 실패가 아니라 선택된 여정입니다. 당신을 위한 시간이며 당신만을 위한 교훈이 숨겨진 훈련입니다. 결혼은 성숙한 영혼끼리의 만남입니다. 따라서 이 시기는 단순한 기다림이 아니라 하나님이 당신 안에 정체성과 안정감을 심어주시는 거룩한 시간입니다. 그 시간은 낭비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신의 미래 결혼을 가장 단단하게 준비시키는 하나님의 특별한 손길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여전히 고민 중일지도 모릅니다. 기다리는 게 맞는 걸까? 아니면 내가 뭔가 잘못한 걸까? 당신은 잘못한 게 없습니다. 단지 하나님의 타이밍이 아직 완성되지 않았을 뿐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시간이 아니라 방향입니다. 당신이 계속 하나님의 뜻 안에 머무르고 있는가? 이 질문이 더 중요합니다. 많은 이들이 타이밍에만 매달리다가 방향을 놓칩니다. 결국 맞는 사람을 만나도 준비가 안 되어 있으니 흘려보냅니다. 준비되지 않은 자유는 혼란이 되고 준비되지 않은 만남은 고통이 됩니다. 루이스는 삶의 진정한 신비는 계획이 아니라 응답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계획대로 움직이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분은 우리의 반응을 통해 새로운 일을 시작하십니다. 지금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바로 응답입니다. 지금까지의 기다림, 기도, 눈물, 기대, 모든 순간에 대하여 하나님께 어떻게 반응할 것인지 당신의 반응이 다음 여정을 결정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준비시키고 계십니다. 그러니 조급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지금부터 해야 할 일들을 점검해야 할 때입니다. 첫째, 당신은 결혼을 목표로 인생을 움직이고 있지는 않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그 중심을 바로잡아야 합니다.
결혼은 인생의 중심이 아니라 사명의 파트너십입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하셨습니다. 당신의 결혼도 자기 부인과 순종의 연장선상에 있어야 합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자기 중심적 욕망을 채우려 한다면 그 사랑은 금세 무너집니다. 하지만 하나님 중심의 결혼은 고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둘째, 실제적인 준비를 하십시오. 누군가를 만나게 될 때 당신은 자신의 상처를 고백할 수 있습니까? 감정을 조율할 수 있는 영적 민감함을 갖고 있습니까? 무엇보다 다른 사람의 연약함을 품을 수 있는 용량이 당신 안에 있습니까? 독신의 시간은 그릇을 넓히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당신 안에 공간을 만들고 계십니다. 그 공간이 넓어질수록 당신은 더 깊은 사랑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좋은 사람을 만나도 그 깊이를 못 알아봅니다. 셋째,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기도는 소망을 잃지 않게 하는 영적 호흡입니다. 엘리야는 하늘에서 비가 올 것을 확신하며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미 약속하신 일임에도 그는 7번 고개를 숙였습니다. 당신의 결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때를 정하셨다 해도 그 시간을 준비하는 사람만이 그 은혜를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일하심에 동참하는 행위입니다. 그 기도가 당신의 마음을 다듬고 때를 분별하게 만들 것입니다. 넷째, 당신이 결혼하게 될 그 사람을 미리 축복하십시오. 아직 얼굴을 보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이미 아십니다. 루이스는 조이를 만나기 전까지 그 존재조차 몰랐지만 하나님은 이미 그녀를 준비시키고 계셨습니다. 당신의 기도가 그 사람에게도 닿을 수 있습니다. 그 사람도 지금 당신을 향한 여정을 걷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 기도가 서로를 향한 통로가 됩니다. 기도는 시공간을 초월합니다. 그러니 먼저 축복하십시오. 그 기도는 당신을 준비시키고 동시에 그 사람을 보호할 것입니다. 이제 당신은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나이도 환경도 조건도 결혼의 결정적 요소가 아니라는 것을요. 진짜 중요한 건 하나님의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그 타이밍은 당신의 순종, 준비, 기도, 반응을 통해 다듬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상황이 아니라 당신의 태도를 보고 일하십니다. 상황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지만 태도는 당신의 선택입니다. 당신이 30대든 40대든 혹은 50대가 되었든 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을 부르고 계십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아직 늦지 않았다. 오히려 지금이 가장 완벽한 때라고. 루이스가 58세에 결혼했다는 사실은 그가 사랑을 뒤늦게 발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정확히 맞춰진 여정이었다는 증거입니다. 이 영상의 마지막에서 제가 당신에게 던지고 싶은 질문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준비한 그때 당신은 준비되어 있겠습니까? 준비되셨다면 지금 이 순간부터 그 여정을 믿음으로 걷기 시작하십시오. 그 길의 끝에는 당신이 상상한 것보다 더 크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선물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